주영진의 뉴스브리핑 정치 여담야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BS가 오늘 우리 사회의 미래를 고민하는 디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 여야 주요 정당의 대선 후보 4명이 모두 참석을 했습니다. 여야 대선 후보 4사람이 한자리에 모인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번 SBS 디포럼의 주제가 5천만의 소리 지휘자를 찾습니다 였습니다. 차기 대통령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할지, 그 리더십은 어떤 내용이 핵심이 되어야 할지 SBS 디포럼의 주제와 관련해서 4명의 대선 후보가 어떠한 이야기들을 국민에게 했는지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day permanent red, the glaze on my eyes. When I heard your voice, the distance caught me by surprise again. And I know you claim that you're alright, but fix your eyes.
청년 기본소득, 청년 기본주택, 청년 기본금융을 도입해야 합니다. 좌절 세대가 되어버린 청년의 목소리에 우리가 한층 더 귀 기울이고 충분한 안전망 구축과 획기적인 지원을 통해서 청년들이 자신들의 역량을 키우고 꿈과 희망을 향해서 도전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입시와 취업에 있어서 반칙과 특권을 없애겠습니다. 청년과 함께 국정을 운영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청년은 정책 수혜자를 넘어 국정의 파트너이자 정책 기획자가 될 것입니다.
고용세습, 채용청탁 금지법을 통해 기회의 공정을 보장하겠습니다. 그래서 부모 찬스 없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 토지 임대부식 반값 청년 안심주택 50만 호를 공급하겠습니다.
청년 기초자산제를 통해서 과감하게 출발선의 격차를 줄이겠습니다. 차별금지법, 성평등 임금공시제 등을 도입해서 차별을 해소하겠습니다. 전국민 주 4일제로 청년들의 삶을 선진국으로 만들겠습니다.
대통령 후보들의 연설은 오늘 오전에 있었습니다만 SBS는 오늘 밤 9시부터 그 연설 내용을 여러분께 직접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밤 9시에 SBS 채널에 고정을 해주시면 후보들의 미래 비전을 여러분께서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재수 민주당 의원, 김영우 전 국회의원, SBS의 민성기 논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성기 의원, 대선 후보 네 사람이 한자리에 모인 거는 주요 정당의 후보들이 확정된 이후에 처음 아닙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여성대회에서 한자리에 모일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당시에 이재명 후보 부인의 낙상 사고가 있어서 이재명 후보가 참석을 못했죠.
네.
그래서 그 후보들이 확정된 이후에는 한자리에서 이렇게 자기의 비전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밝힌 것은 이번 SBS 디지털 포럼이 처음입니다.
예. 오늘 후보들이 아무래도 여러 가지 우리 사회가 처한 현실적인 문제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 가운데 지금 처음에 보여드린 게 청년 문제였어요. 전재수 의원님.
네.
청년 문제. 요즘 이재명 후보가 거의 연일 일정의 핵심이 청년층 만나는 거던데 말이죠.
네. 사실은 이제 생애 주기별로 보자면 이제 유아 아동기, 청년기, 중장년기, 노년기, 이 생애 주기별로 보자면 사실은 이제 출발선에 서 있는 그런 계층이죠. 특히 이제 취업, 그다음에 이제 연애와 결혼, 주거, 육아, 여기에 이제 집중적인 관심을 가지는 분인데, 요즘 이제 우리 사회가 아까 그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도 말씀을 했지만 이제 출발선의 격차, 이것이 굉장히
존경하는 박정훈 사장님께 감사 말씀. 두 가지 각각 다른 방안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성공을 위해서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생존 자체를 위해서 몸부림치고, 우리가 기억하는 것처럼 박정희 시대의 산업화 후속법,
네.
피부로 느끼고 있는 계층이 2030이고, 특히 이제 사실은 2030이 대선 후보들 입장에서 보면 무주공산이잖아요.
경쟁은 전쟁이 돼버렸고 친구는 적이 되고 있습니다. 성장의 잠재력을 회복하는 공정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또 취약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 후보가 가지고 있는 정책적 컨텐츠 중에서 청년에 관한 정책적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개인의 선택은 이어진 지능형 전력망을 통해서 지방의 농어촌 주민들이
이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할 때 이 관내에 있는 청년들이 기업에 면접을 보러 갈 때는 이 면접 수당을 신설을 해가지고 한 2만 명 이상이 굉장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경제 대통령,
네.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비교 우위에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청년들과 관련된 일정에 좀 집중을 하고 있고 그러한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민생을 불평등과 불평등을 완화하는 공정 준비된 대통령이 필요한 시대.
이것이 좀 차곡차곡 좀 쌓인다면 어느 순간 이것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수 있는 하나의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사실 뭐 대선 후보 모두 또 여기에 계신 분들 모두 한때는 청년이었지 않겠습니까?
기억이 안 납니다.
신체적인 나이로. 예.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뭐 물론 지금도 정신적으로는 다 청년이겠죠. 예. 저도 지금 청년으로 생각합니다만 윤석열 후보도 한때는 내가 사법시험 9번이나 떨어졌다. 구수 만에 합격을 했다. 이런 얘기를 강조를 했었는데 그래서 청년층의 어려움을 대부분의 대선 후보들이 나도 이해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청년들이 그거를 공감할 수 있느냐는 이게 별개의 문제란 말이에요.
저도 이제 정치권에 들어와서 현역 의원을 3번 하면서 뭐 당대표 또 대권 후보들 모시고 청년과의 대화 이런 거 많이 해봤습니다.
예. 네.
그런데 굉장히 그 일회성이에요, 보면. 그리고 이제 청년들은 늘 불려와서 정치하는 사람들 얘기만 듣고 가는구나.
세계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짧은 전환점이 되고 국민 여러분, 수권으로 모든 지역이 응징하며 질서 반칙과 특권을 없애겠습니다.
이런 그 불평 섞인 그 뒷말들이 꽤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선거 때만 되면 청년들 만나죠. 또 문화예술인들 만나죠. 뭐 이렇단 말이죠.
투명한 입시와 공정한 취업 기회를 신산업 분야에서 상상과 아이디어가 실현되도록
근데 이제 정치라고 하는 것이 평소에 청년들을 위한 정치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이제는 청년들이 직접 하는 정치가 이제 필요하죠.
지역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를
그래서 청년을 대변한다라는 생각만 가지고는 청년들의 그런 어떤 욕구를 충족시킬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기업과 산업이 몰리는 경제 중심지에 자랑합니다. 자유와 창의를 바탕으로 지역 스스로 결정하는 산업 활성화가 가능하도록 지역별로 관련 산업 규제를
이제는 청년들이 정치를 기획 단계에서부터 기획도 하고 참여도 하고 공천도 받고 경쟁도 하고 하면서 청년들은 정말 대한민국이 좁게 느껴지는 능력 있는 청년들이 많지 않습니까? 보면은 그죠? 그래서 청년들에게 이제는 직접 기회를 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윤석열 후보는 청년들하고 이야기를 그래도 많이 좀 해왔고 그 의사소통은 저는 잘하는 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규제개혁, 책임 있는 지도자라면 에너지 정책만큼 굳고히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인도 물론 다변이고 말도 많이 합니다만은 또 상대방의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청년 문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함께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예.
청년들하고 이야기를 좀 많이 해서 직접 청년들이 정치할 수 있는 그런
국민의힘 대선 세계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여건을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예, 지금 화면 보다 보니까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대선 후보 텔레비전 토론, 예전에 김영삼 대통령 당시에는 아마 김영삼 전 대통령이 토론을 좀 꺼려해서 전 토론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아마 후보 개개인별로 한 차례씩만 했던 기억이 나요. 92년 대선 때는. 그 이후에 이제 텔레비전 토론이 97년 대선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기 시작했는데 요즘 대통령 선거에 나설 후보들은 민성기 의원 보니까 말이죠. 이 프리젠테이션도 잘해야 되네요. 이제는 방송사가 주최하는 저런 포럼에 와서 직접 혼자서 아무도 없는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은 상황에서 본인이 직접 자기가 구상하는 청년 정책 미래 비전을 설명을 하고 프리젠테이션을 해야 된다. 이것도 많이 달라진 모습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스티브 잡스에 의해 이제 뭐 경영계도 그렇고 이제 정치권까지 스티브 잡스처럼 혼자 나와가지고 프레젠테이션을 잘 하지 않으면 메시지 전달이 잘 안 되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치인들이 다 인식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행사에 나와서 하는 모습들도 앞에 방청석도 없었는데,
기후위기는
예.
예, 그리고 온라인으로 주로 진행되는 그런 행사였는데도 특별히 뭐 어색하다는 생각 안 들 정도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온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위정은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에너지 전형으로 전면 전환하겠습니다. 참담한 사안들에 대해 혁신적이고 과감한 대안을
예. 뭐 이재명 후보도 어제 대비해서 뭐 연습 좀 많이 한 겁니까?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저 앞에 프롬프트도 없었던가요?
<laughs> 예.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laughs> 정치인들이 이제는
아, 일정 부분은 좀 아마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렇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요즘 이제 옛날에도 그렇지만 정치라는 게 이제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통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 업고 댕기고 껴안고 있다가도 마이크가 들어오면은 현안에 대한 질문이 들어오면은 바로 기승전결 논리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춰야 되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이제 정치하는 사람들이 특히 이제 대선 후보들이 만능 팔방미인이 좀 돼야 될 필요가 <laughs> 있지 않은가. 후보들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럽긴 하겠지만 국민들과의 어떻든 소통을 활발하게 하고 또 국민들에게 자신의 목소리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그런 능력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앞으로도 더 중요하게 아마 그렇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 SBS 디포럼의 주제가 5천만의 소리 지휘자를 찾습니다. 미래 비전도 상당히 중요한 주제였는데요. 특히 기후위기, 에너지 정책과 관련해서 과연 후보들은 어떠한 생각과 정책 대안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시대의 산업화 고속도로, 김대중 시대의 정보화 고속도로처럼 에너지 대전환 그리고 탈탄소 시대에 걸맞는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들어야 합니다. 에너지 고속도로를 통한 분산형 에너지 생산 시스템이 농촌과 지방의 소멸 위기 극복을 넘어서서 지역 부흥의 새 전기가 될 것입니다.
탈원전 포퓰리즘 정책을 폐기하고 탈석탄을 에너지 전환의 기본 축으로 삼겠습니다. 경제적 부담은 최소화하면서도 탄소 중립의 실현 가능성을 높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리적 특성을 감안한 재생에너지 특구를 지정하여 재생에너지의 다양한 가능성을 실증해 보겠습니다.
2030년까지 최소한 2010년 대비 탄소 배출량을 50% 감축하고 재생에너지 비중은 50% 늘려야 합니다. 200년 묵은 화석연료의 시대는 이제 끝내야 합니다. 미래는 핵발전이 아니라 재생에너지에 있습니다.
저는 기후위기법을 제정하고 국가기후위기위원회를 설치해서 탄소 중립에 선제적이고 책임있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우리의 탁월한 원전 기술을 국가 전략사업으로 키워 수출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심상정, 안철수 후보도 경쟁력 있는 후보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기후위기, 탄소 배출량 이런 문제를 아주 단호하고 확신에 찬 어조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김영우 의원님, 저는 이재명 후보가 다시 한번 박정희 전 대통령 이야기를 했다는 것, 이미 여러 차례 이야기했습니다만 박정희 전 대통령의 경부고속도로, 이재명은 에너지 고속도로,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현 정부의 이른바 탈원전 정책 강하게 비판한 것, 이 부분이 또 눈에 띕니다.
네. 지금 요즘 들어서 이제 이재명 후보가 박정희 전 대통령을 여러 번 언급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laughs> 표를 의식한 좀 급한 마음이 발동하는 게 아닌가라는 좀 그런 생각도 좀 아닌 게 아니라 좀 들긴 들어요. 박정희 대통령을 평소에 그렇게 존경한다라는 얘기를 제가 별로 들어보지 않았고, 그다음에 박정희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했는지, 뭐 묘소 참배가 다는 아닙니다만은 그런 좀 아쉬운 생각이 좀 들었는데, 어쨌거나 박정희 대통령을 여러 번 소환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SBS에서 좋은 그 포럼을 해서 기후 변화에 대한 좋은 내용, 또 후보들의 생각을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만은, 좀 씁쓸한 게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 사실 탈원전을 급속하게 추진시키면서 탈원전 정책을 하면서 탈원전 정책 원전 폐기 과정에 잘못된 점을 감사했던 감사원장이 야권의 대선 후보로 나설 만큼 <laughs> 탈원전
네.
기후위기는 불균형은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에너지 균형으로 전면 전환하겠습니다.
정책에서 많은 문제가 좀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탈원전을 하면서도 또 해외 나가서는 원전 기술을 또 수출하겠다고 했던 그런 기억이 좀 많이 나는데,
사안들에 대해 혁신적이고 과감한 돌파 방안을 계속
탄소 중립 정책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좀 정치적으로 흐르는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미
전문가들의 얘기를 좀 많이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후보들이 여러 좋은 이제 정책 그 공약을 만들고 있겠지만은 정말 이런 문제야말로 에너지 문제, 기후 문제 이런 정책적인 문제에 있어서 전문가들의 얘기를 좀 듣는 그런 그 후보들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정치 콘서트를 통해 대한민국 최초로 청년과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치에 입문했습니다. 저는 우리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예, 에너지 정책 관련해서 특히 탈원전 정책과 관련해서는 이번 대선 후보들의 텔레비전 토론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쟁점이 될 것 같다는 느낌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도 가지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4명의 후보가 모두 참석은 했습니다만 한자리에 모인 일은 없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는 말씀 여러분께 드렸는데 말이죠. 뒷이야기, 이거 아마 처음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장면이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먼저 자신의 기조연설을 했는데 그리고 앉아서 윤석열 후보의 연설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윤석열 후보를 찾아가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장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아주 급하게 현장 영상을 편집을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시죠.
앞으로 나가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니까 이재명 후보가 기조연설 끝나고 나오고 이제 입장하려는 윤석열 후보와 조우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윤석열 후보가 잘하셨습니다라고 덕담을 건넸더니 이재명 후보가 잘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현재 지지율에서 여론조사 지지율에서 1위 자리를 놓고 각축을 벌이고 있는, 요즘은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조금 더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재명 후보 측에 비상이 걸렸는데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조우해서 이야기를 나눈 장면 여러분 조금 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다. 한번 봤으니까 다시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래도 두 후보가 처음으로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인데 말이죠.
불균형, 환경
처음으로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오늘 SBS 디포럼, 지금은 아마 윤석열 후보의 기조연설을 이재명 후보가 청중석에 앉아서 지켜보고 있는 장면, 그 영상이 나가고 있습니다. 경쟁 후보가 어떤 얘기를 하나 하고 이재명 후보가 유심히 듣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예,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가 어떤 얘기하는지가 좀 궁금했던 모양입니다. 전재수 의원님. <laughs> 예.
좋은 자세입니다. 예, 예.
어쨌든 윤석열 후보는 당연히 볼 수밖에 없었고요.
네, 예, 예.
순서가 그 다음이니까.
그렇죠. 저는 굉장히 뭐 좋은 자세라고 보고요. 이게 정치하는 사람들이 보면 자기 이야기하기에 급급하고 막 바쁘거든요.
정치인들 또 자기 연설하고 나면 다 현장 떠나잖아요.
예, 다 가버리잖아요.
예.
예, 다 가버리는데 어떻든 왜냐면은 상대 후보가 과연 무슨 메시지를 던지는지, 뭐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 들어야 이게 본인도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이게 판단이 될 거 아닙니까? 직접 듣는 것과 또 이제 전언을 통해서 정리된 내용으로 듣는 것은 또 완전히 틀리거든요.
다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것들은 좀 자주 좀 연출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러한 자리를 넘어서서 이재명 후보가 최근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윤석열 후보에게 민생과 관련해 가지고 토론회 좀 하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뭐 각자 할 일을 하면 되지 뭐 만나서 뭐 하게 이런 이제 반응밖에 안 돌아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최근에 이제 종부세 논쟁도 있었고 국토 보유세와 관련된 논쟁이 있었기 때문에 이 민생 토론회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좀 했으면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한 토론회 횟수가 있거든요.
네.
그것만 가지고는 국민들이 제대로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토론회가 좀 자주 뭐 시도 때도 안 가리고 좀 자주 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
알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먼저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에서 2시간 전부 할애할 테니까 한번 주영진의 뉴스브리핑 한번 나와 주십시오.
아유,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전해주세요. 정책과 관련한 토론 위주로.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측에도 저희가 이 의사를 전달할 텐데 김영우 전 의원께서도 혹시 선이 있으면?
예, 예.
저는 뭐 캠프에 지금 가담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선이 없습니다.
예. 선.
<laughs>
<laughs> 뭐 선대위 의원에 발표되면 혹시?
제가 충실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자꾸만 김종인 뭐 이래가지고 하는데 진짜 숨겨놓은 정말 좋은 정치인이 사실은 김영우
예.
<laughs> 왜 갑자기 또
의원님이에요. 예, 진짜로.
예.
그래서 굉장히 합리적이시고 저런 분을 왜, 예, 예.
우리 국방위원장도 지내셨기 때문에 국방 전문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왜 저런 분을 스카우트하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모셔야 될 분을 안 모시고 엄한 데 지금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를 두 번 죽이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진짜 그 아마 여야 국회의원들이 아마 가장 그 인정하는 그런 이제 의원님 중에 한 분이고 스스로도 불출마 선언도 하시고 정치에서
아닙니다.
예.
좀 한 발 떨어져 계신데 사실은 이런 분들이 좀 목소리도 내고 그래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영우 의원도 전재수 의원에게 답사 한번 하셔야겠네요.
아니.
아니 뭐 전재수 의원님이야 워낙 출중하셔서 제가 평소 존경합니다만은, 근데 저는 요즘에 그 선대위, 여당이든 야당이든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선대위 꾸리는 문제 가지고 너무 갈등을 빚는 것 자체가 저는 조금은 좀 의아스럽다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과거에는 이런 정도의 이런 분위기는 없었는데 오히려 이제 그 후보들이 보다 더 강력한 리더십 또 장악력을 가지고 후보 중심으로 흘러가는 게 맞고, 그다음에 정당이라는 게 기존에 존재하지 않습니까? 정당에 다 조직도 있고 전문가들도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중도를 어떻게 확장시키느냐 이렇게 많은 사람을 포용만 하면 되는데 정말 자리 싸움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선대위 꾸리는 게 어려워서야 저는 좀 굉장히 이해 안 가는 점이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선대위 관련 이야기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께 더욱 상세하게 전해드리고요. 안녕하십니까, 주영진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뉴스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텔레비전으로도 SBS 뉴스, 유튜브로도 SBS 뉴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